그 제가 운영하고 있는 파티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인테리어를 제가 확실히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뭔가 사무적인 공간 느낌 나게, 아니면 진짜 파티하러 놀러 온 그런 목적에 맞는 인테리어? 그렇게 컨셉을 확실히 하는 것도 물론 좋은데 지금 사실 컨셉이 애매해요. 제가 봐도. 이거는 이 년 전에 제가 직업 속에서 운영하면서 파티룸을 같이 겸업했을 때도 그때는 근데 애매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직업 속에서 사무실로 쓰고 있던 사무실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그때도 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간이 제공만 돼도 예약이 들어오던 시기였어요. 사실 지금 그런 사무실이고 그런 인테리어면 파티룸의 목적은 일단 버려야 되는, 그만큼 지금 수요가 다양해지고 수요의 그런 니즈도 다양해지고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당연히 안 되고, 근데 제가 사실 자본이 그렇게 여유 있지도 않았고 업자 불러서 인테리어 할 정도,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를 할 정도의 그런 자본은 당연, 그런 자본도 없었고 저도 거의 셀프로 했다고 봐도 무방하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애매하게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하진 않았고 스페이스 클라우드 홈페이지에 제, 어, 이 년 전에 그 운영했던 파티룸의 그, 그 페이지? 공고는 계속 올라가 있어요. 이게 공개 비공개로 이렇게 그게 게재가 되는 건데 이미 그때 이제 후기들이랑 좋아요 그런, 그런 자산들은 그대로 쌓여 있는 상태고 그 느낌대로 약간 비슷하게 가려고 했던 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때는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도 모르고 이제 인테리어 구상할 때 그때 느낌을 살리려고 했고 그게 제일 큰데, 그래서 이런 약간 파티룸보다는 뭔가 회의실? 세미나, 네, 사무적인 공간에 비슷한 인테리어가 됐고요. 왜냐면 이게 거의 아시다시피 주말 장사예요. 그래서 실제로 주말에는 파티룸 용도로 많이 예약이 들어오고 평일에는 이제 스터디 모임이나 세미나, 수업, 회의 이런 용도로 실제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제가 칠 개월 운영하면서 얻은 경험치인데 그리고 여기서 한 번은 영화 촬영을 했었어요. 근데 영화 촬영하기에 사실 이게 사진을 찍는 거면 몰라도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은 여기가 소음 문제가 좀 있어요. 이게 다 가벽이고 여기 사무실이랑 사무실 사이에 알루미늄 철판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음 문제가 살짝 있긴 한데 하고 갔는데 그때 스태프분들도 꽤 많았고 전문 장비들도 되게 많이 가져오시고 그래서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제 예상대로 잘 가다가 십이월에 어, 뭐 하루에 두세 팀씩 맨날 있었고 일월 달부터 이게 뭔가 제 딴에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고 생각하지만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어떤 이제 자기들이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대여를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고객님들도 애매해서 사실 사진상에는 되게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고 넓고 어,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여기가 또 위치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한번 예약하고 한번 놀고 경험은 했으니까 다음에는 조금 돈이 더 들더라도 더 좋은 곳으로 가자, 더 예쁜 곳으로 가자 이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 여기는. 어, 물론 재방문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고정적으로 스터디하는 팀들도 계셨고 그리고 회의하러 오신 분들이 또 다른 팀을 또 소개해 주셔서 그 팀이 또 예약을 잡아서 이렇게 하시, 하신 적도 몇 번 있고 그래서 그때의 경험으로 이렇게 주말 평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오히려 두 마리 토끼를 다 잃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진짜 완전 전형적인 파티룸 느낌으로 또 할 수가 없었던 이유가 소음 문제. 그리고 그때 계약할 때 분명히 그러셨어요. 이 옆 사무실은 잘, 낮에는 잘 없다. 어, 왔다, 밖에 왔다 갔다 하는데 낮에도 잘 없, 거의 없고 그런 말들을 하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거기서 약간 위안이 됐죠. 이제 인테리어를 하고 여기 이제 운영하면서 그게 아니었어요. 거의 매일 있으시고 밤까지 일을 하시고 근데 이게 고정적이지도 않아서 유동적이라서 평일 주말 안 가리고 그래서 제가 가려받을 수도 없는 거고 예약을 결국에 한번 트러블이 있었고 대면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여기를 계약 기간 끝날 때까지 이렇게 좋게 좋게 지내고 싶어서 잘, 잘 얘기하고 잘 얘기하고 큰 트러블은 없었는데 파티룸 알아보실 때 어, 월세, 임대료, 관리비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그 소음 문제를 제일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보통은 이 년 계약이잖아요. 사무실이나 상가는. 위치, 임대료, 유동인구, 역세권 뭐 다 좋지만 어, 이게 주변 사람들이랑 한번 트러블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그 이 년 동안 소음 문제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언제 또 트러블이 날 수도 있고 언제 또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할 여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도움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어, 의견 말씀드렸고요. 아, 그리고 또 정보가 될 만한 얘기들 알려드릴게요.